이 방법을 하면은 되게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어요. 대본을 읽어야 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잠 잘 주무시고 계십니까? 저는 최근에 마음이 좀 불안하고 답답해가지고 잠이 잘 안 왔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이 불안한 마음을 털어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저 나름대로 괜찮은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면서 속이 답답하거나 아니면 불안했던 적이 있나요? 제가 마음이 불안할 때마다 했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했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통 마음이 이렇게 불안하신 분들은 아마 밤에 잠이 잘 안 오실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있지 마시고 당장 외출복으로 갈아입어가지고 밖으로 나오십시오. 만약에 지금 뭐 일단 밖으로 나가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밤에 저쪽에 논길이 있어요. 이제 거기를 산책을 혼자서 하는데 그런 혼자만 걸어 다닐 수 있는 산책길이 아주 좋습니다. 그런 길을 찾아 나서세요. 이제 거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모드로 딱 켜서 찍습니다. 그리고 동영상이 딱 켜지면은 이제 마음속에서 평소에 못했던 말들, 하고 싶었던 말들, 아니면 마음속에 있는 불안 같은 것들을 다 이렇게 솔직하게 내뱉는 거야. 가식 없이. 지금 나를 뭔가 불안하게 하는것들, 뭐 화가 나면 화를 내도 좋고 그냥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는 거죠. 그 동영상을 틀고. 동영상을 트는 이유는 이게 이렇게 영상을 딱 남겨놓으면은 혹시라도 누군가가 보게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는 나만 드나? 나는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그 자체로 누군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동영상 모드만 딱 틀어놨는데 그 근처에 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영상을 틀어가지고 얘기를 하지 않으면은 그냥 혼잣말을 잘 안 하게 됩니다. 계속 마음속에서 웅얼웅얼 거리게 돼요. 저는 그게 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집중해서 듣고 있다는 느낌이 없기 때문에 그냥 마음속에 계속 가지고 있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꼭 동영상을 이렇게 딱 틀고 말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솔직하게 자기 마음을 딱 털어놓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산책길 같은 데를 걸으면서, 근데 좀 옆에 주위에 사람이 없는 데면 좋습니다. 이게 민망하잖아. 누가 딱 쳐다보고 있다 생각하면은 좀 사람이 없는 산책길에서 하고 싶은 말들을 다 뱉어내세요. 그렇게 솔직한 심정들을 영상에 다 담아내세요. 속이 후련해질 때까지 말을 털어놓은 것 같다 싶으면은 이제 그때 영상을 종료를 하고 이제 어? 저의 속마음, 남이 보면 좀 부끄러우니까 혼자서 아무도 없을 때 이어폰을 꽂고 그거를 다시 틀어서 보는 겁니다. 나의 목소리 톤이라든지 얼굴 표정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보세요. 찍었던 영상을. 굉장히 부끄럽기도 하면서도 이게 왜 중요하냐면 꼭 다시 보셔야 돼요. 다시 보시면서 그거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불안감이 뭔지, 내가 뭐 말을 못한 나의 이렇게 얽매여 있는 감정이 뭔지, 이런 거를 이제 스스로가 파악을 하는 거죠. 그 영상을 보면서 무의식을 스스로 파악을 하는 거죠. 영상이라는 하나의 객관적인 삼 인칭으로 보는 거야. 내가 내 속마음을. 이게 내가 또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뭐 마음이 불안할 때 이런 종이에다가 불안한 거를 다 적어버리고 그러면은 또 마음이 또 시원하다. 약간 그런 효과를 이용한 겁니다. 대신에 저는 영상이라는 매개체를 쓰는 거죠. 불안감이 다 파악이 됐다 하시면은 이제 그 영상은 지우시면 됩니다. 그 영상을 이제 지우시면서 내가 갖고 있던 불안감도 함께 버려버린다는 느낌으로 확 지워버리세요. 이 방법을 하면은 되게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어요. 뭔가 이런 실질적인 뭐 돈이 생긴다던가 그런 이득은 아니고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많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안정을 취할 수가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는 막 영상을 이렇게 찍고 돌아다니면서 몇십 분씩 이미 돌아다니면서 산책을 한 겁니다. 이게 마음이 딱 심란할 때는 몸을 조금 이렇게 가볍게 운동 같은 거 해야지 이게 풀리거든요. 그런 얘기들 많잖아. 우울할 때 운동하면은 도움이 된다고. 표면적으로 그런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속마음을 다 털어놨기 때문에 그거 자체로도 뭔가 개운할 거예요. 왜 우리 전래동화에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아, 임금님 귀가 당나귀인데 아 너무 말하고 싶어. 아 이거 근데 말하면 나 죽는데 아 안되겠어 막 해가지고 땅굴 파가지고 임금님 귀는 당나귀 막 이렇게 하잖아. 약간 그런 거지. 진짜 속이 뻥 뚫립니다. 하고 싶은 말을 영상에 다 담아내면은. 왜 우리가 친구들 만나면 술자리에서 막 속마음 털어놓고 막 그러잖아. 답답하니까 얘기하고 싶으니까. 그거를 어떻게 보면 혼자서 한다고 보면 돼요. 속이 정말 개운해지는 걸 또 느낄 수 있고요. 게다가 이거는 내가 혼자 찍고 혼자 지웠잖아요, 영상을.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내 속마음, 저만 갖고 싶은 비밀 같은 거죠. 그런 거를 누가 막 이렇게 떠벌릴 걱정이 없어. 말할 걱정이 없는 거야. 어떤 얘기를 해도. 그리고 어차피 나한테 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정말 솔직하게 털어놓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 마음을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우리가 말이라는 걸 하잖아요. 글이라는 걸 쓰고. 근데 그 누군가가 이제 알아줄 사람이 필요가 없는 거지. 이 방법을 하면은 그냥 내가 내 마음을 스스로 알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자존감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내 마음속 목소리를 내가 객관적으로 보고 듣는 거고, 그렇다 보면은 어떻게 나 자신한테 의지를 하게 되니까. 이거는 그냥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막 어떤 날 괴롭히는 사람들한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영상을 켜고 그 사람에 대한 하고 싶은 말들, 욕설들 다 내뱉어 보면은 일단은 속은 후련하잖아. 그리고 그렇게 욕설 같은 거를 내뱉으면서 이것도 같이 하셔야 돼요. 정말 내가 그렇게 혐오하고 싫어하던 사람이 정말 나쁜 사람일까를 또 한 번 더 반성하면서 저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 영상을 보면서. 그렇게 스스로가 마음의 여유가 조금씩 생긴다면은 불안 같은 게 조금씩 덜어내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것은 제 생각일 뿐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음속에 뭔가 상처나 불안이 있다고 하면은 앞서 알려드린 방법들을 통해서 덜어냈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꿀잠을 자는 거죠.